책을 다 봤다 끝났을 때 넘어가면 안 돼요. 사람은 두세 개밖에 기억을 못한다 그랬잖아요. 내가 공부하는 동안 이미 너무 많은 기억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가 끝난 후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다시 한번 넘겨보면서 내 머리라는 창고 속에 넣을 지식들을 선별하는 작업을 좀 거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공부는 언제 끝나냐면 공부 직후 십 분에 모든 성패가 거의 다 좌우돼요.
오.
그때 내 머리의 창고 속에 넣을 지식을 선별하지 않으면은 흩어진 채로, 내 창고의 용량은 정해져 있는데 아무거나 지금 다 들어가 있잖아요. 뺄 거 좀 빼내야 돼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K-CLASS 진행을 맡은 한국일보 한소범 기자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무조건 합격하는 암기의 기술을 쓰신 이윤규 변호사님 모시고 우리가 암기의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얘기들 들려주셨는데 변호사님만의 암기법을 좀 총망라해서 알려주신다면 무리한 부탁이 될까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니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가장 중요한 암기법이 지금 네 개가 나왔어요. 뭐 조직화도 있고 맥락화도 있고 이미지 심상화도 있고 정교화도 있는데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네. 네.
처음에 책을 정독하면 절대 안 돼요. 처음에는 한 이삼십 분 정도 잡고 한 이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 책은 여섯 번에서 일곱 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냐면은 그냥 넘기는 거예요. 자꾸 넘기다 보면 내 마음이 되게 편해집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올 것들이 예측되는데 절대 내용을 읽지 마세요. 읽는 게 아니라 눈알로 약간 이렇게 익숙하게 목차 정도 봐주세요. 소제목이 중간에 나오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전체적인 등골, 뼈대를 만드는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익숙하게 만들고 인지 작업이 좀 끝났다. 다음 페이지 뭐가 나오는지 대충 느낌이 온다. 이 정도가 됐을 때부터 읽는데 어떻게 읽냐면은 이때부터는 진도별로 나눠서 읽어요.
음.
나눠서 읽는데 처음부터 또 내용을 읽지 않습니다. 자꾸 위에서 봐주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저는 전체 목차를 무조건 복사를 해요. 처음에는 형광펜을 한 네 개 정도 구입을 하세요. 색깔을. 그래서 목차만 칠해요.
어.
이게 아까 말씀드린 시각화랑 조직화를 동시에 하는 거예요. 오늘 공부할 게 네 개구나 이렇게라고 먼저 인식해 주시고 이 네 개의 관계를 질문을 통해서 정교화를 자꾸 시켜보는 거죠. 맥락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왜 이걸 이렇게 짜셨어요? 자꾸 이걸 책을 쓴 분한테 물어보는 거죠. 왜 이렇게 하는 거죠? 물어보면 그 속에 답들이 존재해요.
음.
이런 것들은 한 페이지를 붙, 붙잡고 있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전체적인 맥락을 이렇게 형광펜 칠하면서 자꾸 되새겨 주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보통 leveling이라 그래요. 서로 다른 레벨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형광펜 쓰실 때 숫자 일 번이 나왔을 때는 뭐 파란색으로만 칠하는 거예요. 근데 그 수준의 것들만 보면서 넘겨야 돼요. 머릿속에 이제 색깔 있는 폴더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씩 점차적으로 내가 지식을 다져나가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도구를 써서.
음.
이제 세 번째 단계 말씀을 드리면 작가한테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이 책을 쓴 사람한테. 물어보면 작가가 하고 싶은 얘기들이 그대로 나옵니다. 어떻게 물어보냐. 목차 뒤에 질문을 붙이면 돼요. 소제목 뒤에 질문을 붙이고 거기다 연필로만 밑줄을 좀 쳐보세요. 이러면 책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일반 교양서적을 읽을 때도 똑같습니다. 자꾸 이렇게 그냥 읽지 마시고 뇌, 뇌를 활성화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목차 뒤에 물음표 치고 거기다 밑줄 맞추면서 쭉쭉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면 전체적인 책에 뼈대가 생겨요. 아, 이 책은 이걸 말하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해주시고 아까 전체 목차도 복사를 해뒀죠. 이걸 자꾸 반복하시면은 사실상 여기서 지식의 전체적인 총량이 좀 들어갑니다.
음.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돼요, 이제부터. 그리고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문제 푸실 때 어, 제발 풀지 마시고 해설을 먼저 읽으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아.
내가 모르니까 어차피 안 풀릴 거 아니에요. 해설 먼저 보고 그 다음에 해설을 갖고 책에서 나오는 부분만 이제 볼펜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음.
기출 같은 걸 좀 옮겨주는 작업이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페이지는 시험에 나오고 어떤 페이지 안 나온다는 것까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작업까지 끝내고 난 다음에 뭘 해주냐면 인출 연습을 자꾸 해줘야 돼요.
음.
문제는 검정, 답은 빨간색, 그 다음에 틀린 부분 윗줄로 쳐가지고 그 시간이 딱 책을 다 봤다 끝났을 때 넘어가면 안 돼요. 사람은 두세 개밖에 기억을 못한다 그랬잖아요. 내가 공부하는 동안 이미 너무 많은 기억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가 끝난 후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다시 한번 넘겨보면서 내 머리라는 창고 속에 넣을 지식들을 선별하는 작업을 좀 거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공부는 언제 끝나냐면 공부 직후 십 분에 모든 성패가 거의 다 좌우돼요.
오.
그때 내 머리의 창고 속에 넣을 지식을 선별하지 않으면은 흩어진 채로, 내 창고의 용량은 정해져 있는데 아무거나 지금 다 들어가 있잖아요. 뺄 거 좀 빼내야 돼요. 그 작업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책을 전반적으로 봐주시는 방식으로 저는 좀 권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제 암기의 전반적인 루틴을 좀 설명드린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윤규 변호사님 모시고 무조건 합격한 암기 기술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오늘 좀 어떠셨어요?
어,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공부라고 하면은 열심히 해야 된다든지 뭐 경건하게 어떤 태도적인 부분을 좀 강조를 많이 하지만 기술적인 부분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존에 좀 간과하고 있었던 게 있었고, 오늘 야, 이런 도구들이 존재하는구나. 그게 눈에 보이는 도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까 뭐 형광펜도 말씀드리고 했지만 내가 머릿속에 지식을 코딩하는 데도 뭔가 지식이 필요하다는 오늘 관점을 좀 가져주신다면 아마 굉장히 큰 제 보람 있는 좀 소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윤규 변호사님 모시고 무조건 합격하는 암기의 기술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함께해 주신 변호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신 독자 여러분도 감사드립니다.